우리 한 주간 동안 나눌 이 고난주간의 말씀들은 리처드 보컴이라는 신약 학자가 있습니다. 계시록으로 굉장히 유명한 신학학자인데 그분이 저술한 최근에 이제 출간된 그 십자가 앞에라는 책이 있습니다. 십자가에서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책을 참고하여서 이 말씀들을 구성을 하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 더 깊이 알고자 하시는 분들은 십자가에서 리처드 보컴의 책을 구입하셔서 읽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물론 그 내용 중에서 우리가 쉬 받아들일 수 있는 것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것들도 있어서 잘 분별하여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앞두고 자신이 가진 모든 것, 곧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였던 여인 베다니 마리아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이 당시의 상황들을 우리가 한번 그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어떠한 분위기 속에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모여 있었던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마리아의 오빠는 나사로였습니다. 나사로는 죽었다가 예수님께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라는 말씀을 하시며 살아나게 되었죠. 그런데 요한복음 11장을 보게 되면 죽은 나사로를 예수님이 살리시자 바로 그때부터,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이 어마어마한 사건들이 사람들에게 입소문으로 퍼져나가기 시작하고, 그리하여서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를 한 것, 그것이 바로 이 나사로 사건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요한복음 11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그러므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셨다. 자, 예수님을 잡아서 죽일 방법을 사람들이 강구하기 시작하고 분위기가 이것이 이제 좋지 않은 겁니다. 예루살렘이나 베다니나 다 그곳이 이제 중심지지 않았습니까? 그곳에서 유대인들이 살아가고 있는 바로 그곳에서 예수님에 대한 흉흉한 어떤 그런 이제 소문들, 잡아 죽이겠다. 그러자 예수님은 드러내놓고 다니지 아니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하여 잡게 하라 명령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지명수배를 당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발견하면 신고하여라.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이 잡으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 나사로를 살리신 이후에 펼쳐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간이 흘러서 유월절 엿새 전에, 이제 예수님께서 돌아가시려고 하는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님께서 다시 베다니에 오셨습니다.
유월절이기 때문에 유대 남자 예수님은 반드시 예루살렘으로 올 것으로 이들은 예상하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누구든지 예수를 보는 자는 우리에게 알려라 라고 그렇게 다시 사람들에게 알리기 시작했던 것이겠지요. 그리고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님은 베다니의 제자들과 함께 모여 있습니다. 자, 그 분위기가 어떨까요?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저 이 스승과 함께 있는 것으로 즐거운 상황이 아니라 이 밖으로 나가게 되면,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게 되면 혹여라도 이 지도자들이 어떤 악한 일을 저지를 수도 있는, 언제라도 스승을 잃어버리게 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이들 가운데는 있었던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나사로의 집에 모인 사람들의 분위기였습니다. 자, 바로 그러한 상황 속에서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을 초청하고 이제 음식을 준비하지요. 오빠인 나사로를 살려주신 것들에 대한 너무나도 큰 감사로 인하여서 혹여라도 이 지명수배에 당한 자를 숨겨주었다는 그런 죄를 뒤집었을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 기꺼이 그의 집을 열고 예수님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마르다 같은 경우는 손수 음식을 준비하여서 종들에게 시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손수 음식을 준비하여서 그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리아는 어떻게 준비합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의 육신을 가지고 그의 머리카락을 가지고 예수님의 발을 씻기게 됩니다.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의 머리에 바르게 되는 거예요. 물론 당시에 주인은 외부 손님이 오게 되었을 때 그의 발 씻을 수건과 물을 내어주는 것, 이것이 주인의 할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그것보다 더 나아가서 자신이 그것을 씻고 있는 그런 헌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인은 이 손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어서 머리에 기름을 발라주는 일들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마리아는 단순히 발라주는 게 아니에요. 모든 옥합을 깨뜨려서 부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제자들이 낭비하였다. 아니, 조금만 해서 바르면 되지 왜 그 귀한 것들을 다 낭비하느냐, 이런 말을 들을 정도로 마리아는 당시에 일반적으로 말하는 것 이상으로 예수님께 베풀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본문에서도 기술된 것처럼 이 옥합이라는 것, 이것의 이 하나는 300데나리온, 일반적인 노동자의 1년 품삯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값비싼 향유를 깨뜨려서 예수님께 부었고 그것이 차고 흘러서 발까지도 씻어드릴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많은 헌신을 하였던 마리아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까? 요한복음 본문을 보게 되면요, 향유의 냄새, 향유의 향기가 온 방 안에 가득하였더라, 이렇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상황들이 좀 그려지십니까? 이 예수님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바로 그러한 상황 속에서 향유의 내음이 그런 분위기를 압도하여 온 방에 가득 차게 되었다. 당시의 향유는 죽은 자들에게도 발라주었습니다. 시신에게 발라주었어요. 그래서 유가족들이 시신을 또 처리하면서 장례를 치르면서 겪는 수많은 그 복잡한 감정과 아픔을 향기로운 향이 남으로 인하여서 어느 정도 이것이 마음에 위안을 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향유였습니다. 물론 시체를 썩게 하는 것들을 방지하는 방부 역할을 하는 것들도 있었고 시체의 그 향을 덮는 향기의 역할을 하는 것도 있었지만 무엇보다도 그 유가족들을 위로하는 그런 의미가 있었던 것이 바로 이 향유였습니다. 온 방에 향유의 냄새가 가득하였다라는 것을 통하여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뭔가 좀 음산하고 알 수 없는 분위기 속에 마리아의 헌신은 그 모든 것들을 위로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요. 예수님의 장례, 예수님의 앞으로 당하실 그 모든 일들에 대해서 그것들에서 정확히 마리아는 알 수 없었는지도 모르겠지만 적어도 그는 이 모든 상황들을 다 맞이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야기하고 있죠. 이 여인이야말로 나의 장례를 준비하고 있는 여인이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장례를 준비할 때 유가족들이 어떻게 합니까? 고인에 대한 마지막 예우라고 생각하여서 조금 더 마음을 써서 그 장례를 치르지 않습니까? 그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마지막으로 드리는 우리의 마음이라고 생각하여서요, 더 일반적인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을 마음을 쏟아서 그 장례를 치릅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이에요. 그것처럼 마리아도 단순히 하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마음을 두어서 향유옥합을 다 깨뜨릴 정도로 그렇게 이 예수님의 발을 씻겨드리는 일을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신 거예요. 이는 나의 장례를 준비하는 것이다. 마리아는 이 모든 상황들을 자신의 이 가장 값진 것들을 내어드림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의 잡힘과 예수님의 죽이심 당하심, 이 모든 것들을 정확히 알 수는 없었다 할지라도 직관적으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로서 예수님이 가고자 하시는 그 길에 대해서 모든 것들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것을 향유로 채우고 있는, 향기로 채우고 있는 그런 헌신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떠한 제자들도 예수님의 죽으심을 준비하지 못했어요. 심지어는 베드로도 예수님이 잡히시는 것들에 대해서 물리적으로 방어하지 않습니까? 칼을 뽑아들고. 하지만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한 유일한 사람, 그가 바로 이 베다니의 마리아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응답을 합니다. 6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자, 당시의 사람들의 좋은 미덕 중에 하나는 가난한 이들을 섬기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을 구제하는 것이 좋은 미덕이었어요. 그래서 이것을 팔아서 300데나리온을 가지고 가난한 자를 돕는 것이 낫겠다라고 그렇게 즉시 제자들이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 그거 참 좋은 일이야. 그거 참 칭찬받을 일이야. 하지만 저가 나에게 좋은 일을 한 거야. 가난한 자들은 언제나 너희들과 함께 있지만 나는 언제나 함께 할 수 없어. 그래서 저가 나를 섬긴 것은 잘한 일이야. 예수님의 이 말씀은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예수님은요, 우리가 도와야 할 그 가난한 자들의 범주 가운데 자기를 넣고 계시는 겁니다. 내가 바로 그러한 자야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가난한 자들은 언제든지 섬길 수 있지만 나라는 존재는 너희와 항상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에 나를 돕는 것은 옳은 일이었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물론 가진 것도 넉넉하지 않으셨어요. 하지만 그 넉넉하지 않으신 것조차도 이제 다 빼앗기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진 옷조차도 군병들은 제비 뽑아서 나누어 갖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의 혐오, 사람들의 경멸, 친구들의 배신, 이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리고 이 땅 가운데서 가장 비참한 가난한 자의 모습으로 예수님은 십자가 가운데 달려 돌아가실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절망과 고통과 그런 속에서 느껴지는 가난한 자들의 아픔, 바로 이런 아픔 속에 자신을 동일시하고 계시는 자리, 바로 그것이 십자가의 자리예요. 세상 가운데 가장 가난하고 주리고 헐벗은 자들의 자리, 바로 그 십자가의 자리에 예수님은 당신을 놓게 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베다니 마리아의 사건을 통해서 십자가란 어떠한 자리인가 이것을 알게 됩니다. 그것은 무엇이에요? 궁핍하고 소외된 이들과 하나가 되는 자리. 궁핍하고 소외되는 이들과 하나가 되는 자리, 그들의 자리에 함께 서는 것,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자리다. 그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세상에 이만한 칭찬이 있을까요? 도대체 복음이 무엇이길래 복음이 말해지는 자마다 이 여인이 행한 일을 말하라는 겁니까?
도대체 복음이 무엇이길래, 십자가가 무엇이길래, 이 여인이 행한 것이 무엇이길래? 그것은 다름 아니라 궁핍하고 소외된 이들과 하나 되는 자리, 바로 그 십자가의 자리를 가졌던 예수 그리스도, 스스로 그들과 하나가 되기를 기뻐하시고 주저하지 아니하셨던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러한 주님의 사역 가운데 자신의 가진 모든 것을 들여서 그 상황을 맞이하며 자신도 그것 가운데 동참하기를 기뻐하셨던 마리아였기 때문에 복음이 증거되는 곳에 이 마리아의 일들을 함께 증거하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영접하셨습니다. 영원한 형벌을 선고받아서 지극히 가난한 자로 서게 될 우리의 영혼을 예수님이 영접하시고 그 자리에 우리 예수님께서 서셨습니다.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우리가 말할 때 그 삶은 어떠한 삶이 되겠습니까? 예수님은 지극히 가난한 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의 모든 존재를 함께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것들을 그저 돈으로 누군가를 돕는 것으로 우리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가진 모든 향유 옥합을 깨뜨려 주님이 가시는 길들을 맞이하셨던 그 십자가의 길을 맞이하셨던 이 마리아처럼 우리도 우리의 모든 삶의 존재가 세상에 주리고 헐벗은 자들의 자리 가운데 함께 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우리도 그냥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건 이런 이야기가 아니죠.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우리의 영혼의 자리에서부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자리 가운데 함께 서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세상의 어려운 이들 가운데 우리의 손을 내어주는 것, 아낌없이 내어주는 것, 이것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십자가의 삶이 될 것입니다. 자신이 가진 모든 것, 귀한 향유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십자가를 맞이한 마리아처럼 나의 일부가 아니라 나의 전 존재가 영혼과 육신의 주리고 헐벗은 자들과 함께하는 삶, 바로 그러한 삶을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베다니의 마리아와 같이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죽으심을 받아들인다면 우리는 가난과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과 함께 하신 예수님의 깊은 사랑, 그러한 사랑 안으로 더욱더 이끌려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가난한 자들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 중에 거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어 우리에게 붙여진 이 영혼들을 사랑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